서울 지하철 사 호선 퇴근길에 발 디딜 틈 없이 붐비는 역사에서 한 직장인이 바닥에서 굴러다니는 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 주웠습니다. 무심코 주머니에 넣은 그 동전. 하지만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유심히 들여다본 순간 그 동전이 일반적인 백 원과는 다른 정체불명의 희귀 동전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숫자 각인 위치가 미세하게 어긋나 있었고 이순신 장군의 이미지 테두리에 보이지 말아야 할 돌기 자국이 있었으며 가장자리는 조폐공사에서도 보기 힘든 초기형 실험 금형의 흔적이 남아있었던 겁니다. 온라인 희귀동전 커뮤니티에 사진이 올라간 지 십 분 만에 댓글이 폭주했고 한 감정사가 연락을 취해 즉시 감정을 의뢰했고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실험용으로만 다섯 개 주조된 비공식 이순신 백 원 에러 주화. 감정가는 최소 육천만 원 이상. 그리고 특수경매에 출품된 후 최종 낙찰가는 일억 삼백만 원. 주운 동전 하나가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. 그는 이후 언론과 방송에 출연했고 지하철 바닥을 다시는 무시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당신 지갑 속 백 원도 어쩌면 똑같은 전설의 주인공일 수 있습니다.